근데 이제 운 받는 사람은 내년의 흐름을 제대로 받는 띠가 돼버리는 거지. 좋은 운기가 7, 8년 운기가 들어온다. 12년 대운이 들어오는 형국이야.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정말 이제 또, 지금 뒤에 보면은 이제 잘 안 보이겠지만 날씨가 정말 쌀쌀합니다.
바람이 겁나게 불어.
네, 맞습니다. 겨울이 이제 왔어요.
이제 봄도 없고 가을도 없어. 이제 바로 여름과 겨울밖에 없어.
그니까요, 진짜. 네.
지구 온난화 때문에.
그래서 겨울이 온다는 게 사실 또 이제 신년이 다가오고 있다는 또 증거 중에 또 하나인데.
글쎄, 엊그제가 1월달 같았는데 이제 벌써 이제 11월달하고 12월달밖에 안 남았어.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오고 있다는 또 신년이 오고 있다는 증거인데, 오늘 그래서 시청자분들께 또 좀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2026년 병오년에 대박나는 띠가 있을지 한번 호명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
대박나는띠?
네.
다른 데서는 여러 가지 다 각기각기 선생님들이 보는 게 이제 관점이 틀리겠지만, 내가 봤을 관점에서는 진짜 내년에 진짜 괜찮은 띠들이, 대박나는 띠들이 이제 몇 분 띠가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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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통합적으로 내가 이제 말씀을 이제 드리는데, 뱀띠.
네. 네.
뱀띠가 작년 올해가 조금 금전이나 사업이나 모든 게 조금 안 좋은 경기였거든.
네. 네.
이렇게 뱀띠들 분들이. 근데 내년 병오년을 맞이하여 2026년에 뱀띠들이
오.
대박나는 띠고, 그 다음에 또 돼지띠.
네.
돼지띠들이 올해 이제 들어오는 삼재, 운삼재가 졌단 말이지.
네.
2025년에.
네네.
근데 이제 그 운 받는 거와 안 받는 거와 차이점은 있어요.
음.
다 아는, 이 통합적으로 얘기하는 거지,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니야.
네.
100%.
네.
근데 이제 운 받는 사람은 내년의 흐름을 제대로 받는 띠가 돼버리는 거지.
아.
돼지띠들이.
네.
왜냐면 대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대운 10년이 이제 들어오는 형국이란 말이야.
네.
뱀띠도 마찬가지고.
네.
그 다음에 범띠. 범띠들은 한 3년간 좀 고력이 많았을 거야. 뭔 사업이나, 뭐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또 이제, 사업이나 금전이나 흐름이 좋지 않고 몸 상태도 좋지도 않았 뿐더러, 그 다음에 매매 관계, 자식 간의 또 근심 걱정, 이런 게 많았을 거란 말이지.
네. 네. 네.
근데 2026년에는 좋은 운기가 7, 8년 운기가 들어온다.
음.
응?
음.
범띠들이.
네.
그 다음에 개띠.
음.
개띠들은 12년 대운이 들어오는 형국이야.
음.
개띠들은.
음.
이제 좀 그 전에는 좀 2025년 7, 8월까지는 조금 힘드셨을 거야.
네. 네.
여러 가지로 여러 인간한테 치이고, 관재에 또 휘말린 분들도 있으실 거고, 구설수도 따를 거고, 매매 같은 거 이런 것도 제대로 흐름이 나오지 않았을 거야.
음. 음. 음.
되지 않았을 거야.
아.
근데 지금부터 이제 9월달이잖아.
네.
이제 10월달서부터는 그 대운이 내년에 더 강하지.
네.
운이.
아.
그 운이 2026년 운이 10월부터 들어오는 형국이 돼버려.
네. 네.
그래갖고 대운 12년 대운이 들어오는 거지.
네.
개띠들이. 그 다음에 이제 잔나비띠, 원숭이띠들.
어. 네. 음.
좀 뭐랄까 회사에서 승진이 돼야 되는데 조금 되지도 않는 경우가 있고 흐름이.
네.
그 다음에 매매도 원만하게 이루어지진 않았었고 2025년도에는 계약 성사도 될 듯 될 듯 하면서 힘들게 된 사람이 있고 또 안 된 사람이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자식 간에는 별 문제는 없었을 거고, 이 금전, 첫째 금전이 흐름이 좀 원만하지는 않았을 거야.
네. 음. 네. 음. 음.
잔나비띠들이.
네.
근데 이제 내년에는 흐름이 좋다.
음.
모든 흐름, 뭐 금전, 자식, 그 다음에 매매, 성사, 회사에 있는 사람들, 승진, 그리고 또 문서가 바뀌는 형국이 돼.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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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 진짜 이 다섯 띠들이지?
네.
다섯 띠들이 내년에 2026년에는 대박나는띠.
오, 좋습니다. 자,
그거는 이제 제가 이제 뽑아본 바로 이제 중점으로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뭐 보고, 예, 신중해야 되잖아, 사람이라는 게.
그렇죠.
동해용신장군 대박난데 왜 대박이 안 나? 그럴까봐 좀 신중하게 뽑아봤어.
아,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내가 봤을 때는. 네.
자, 그리고 또 여기서 사실 또 궁금한 게 또 하나 있는데요.
예.
이 선생님 보셨을 때 2026년 이 병오년이에요.
예.
그렇죠. 이 병오년의 해는 좀 어떤 기운을 좀 갖고 있는 해고, 좀 사람들이 좀 어떻게 행동하는 게 좋을지 또 그것도 미리 공수를 좀 부탁드릴게요.
경고망동하지 말아라.
네.
운이 좋다고 해서 경고망동하면은 오히려 뛰다가 그냥 무조건 뛰다 보면 옆도 안 돌아볼 거 아니야.
음. 네. 네.
어?
네.
그럼 어떻게 돼?
음. 뭐 넘어지겠죠?
그렇지.
네.
그러니까 딱 돌다리에도 두들기듯이 쉬면서 운이 상승할 때 신중하게 가는 게 좋다.
네. 음.
어?
음.
그리고 병오년은 달려야 되는 운이야.
네.
내년에는 열심히 뛰는 게 좋아.
음.
열심히 뛰지만 옆에 우 좌우를 잘 살피고 뛰어야 된다. 어? 그 말을 하는 거야. 너무 무조건 달리다 보면 사람이 가로로 쓰러질 수도 있고 안 좋은 게 오히려 후사다마라고 안 좋은 게 들어올 수가 있어. 그러니까 차분하게 뛰더라도 뛸 자리 가서는 확실하게 뛰고, 어? 아닐 때는 잠시 쉬었다 가는 것도 좋다.
네. 자, 그럼 여기서 사실 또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어떻게 보면은 너무 빨리 달리지 말고 옆에 주변도 좀 살피면서 차라리 천천히 뛰는 병오년이 돼야 된다.
그렇지. 그렇지.
병오년은 좀 그 말은 좀 어떻게 되려면 좀 한 번에 막 무조건 막 횡재처럼 막 초대박 나는 그런 거는 네.
좋다고 해서 아 좋다고 그랬어. 막 대박이래. 내가 돈 드는데 그냥 가만히 있으면 누가 돈 주니? 그래서 내가 노력을 하면서 우위 자를 생각을 잘 하면서 내가 어떤 걸 해야 돈을 벌 수 있고 어떻게 해야 내가 이 흐름이 잘 갈 수 있는지 그거를 잘 신중하게 경거망동하지 마시고 잘 뛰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케이, 좋습니다.
예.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은 선생님 이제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자, 오늘도 영감하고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